슈퍼카 리뷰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픽업트럭 시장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주인공, 바로 2026년형 KGM 토레스 픽업트럭을 소개합니다. 과거 쌍용 자동차로 알려졌던 KGM이 완전히 새로운 시대로 나아가며 SUV의 DNA와 강력한 유틸리티, 그리고 첨단 기술을 결합한 이 모델로 글로벌 시장에 당당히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토레스 SUV의 성공적인 디자인 언어를 계승하면서도 픽업트럭에 걸맞은 강인함과 실용성을 더한 이 차는 포드레인저와 도요타 하이럭스, 현대 산타크루즈 등과 정면 승부를 펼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KGM 토레스 픽업은 첫눈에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각진 차체와 넓은 차폭, 그리고 근육질의 비율이 한눈에 들어오죠. 전면부는 두꺼운 수직 그릴과 T자형 LED 헤드램프가 특징으로 미래지향적이면서도 터프한 느낌을 줍니다. 보닛 중앙의 파워 bulge는 엔진의 잠재력을 암시하며 두툼한 펜더와 하단 skid plate가 오프로더다운 존재감을 더합니다. 후면부 역시 LED light bar로 연결된 tail lamp와 다기능 tailgate, 묵직한 범퍼가 조화를 이루며 세련된 픽업 디자인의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엔진 라인업 역시 기대 이상입니다. 기본 모델은 2.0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을 탑재해 약 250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되어 효율적이면서 부드러운 주행을 제공합니다. 또한 KGM은 하이브리드 모델도 준비 중인데 전기 모터와 내연기관의 조합으로 최대 320마력의 성능과 높은 연비를 동시에 구현할 예정입니다. 이후에는 완전 전기 모델까지 계획되어 있어 리비안 R1T나 포드 F1 W 라이트닝과 같은 전동화 픽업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모든 모델에는 KGM의 지능형 4WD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노면 상황에 따라 구동력을 자동으로 분배, 어떤 환경에서도 최적의 접지력을 보장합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도 토레스 픽업은 단단하면서도 편안한 밸런스를 자랑합니다. 프레임 바디 구조를 유지하면서도 승차감 개선을 위해 세심한 튜닝이 이루어졌고 독립식 전륜 서스펜션과 multi-link 후륜 서스펜션이 결합되어 험로 주행에서도 안정감을 유지합니다. Hill descent control, 전자식 차동 잠금 장치, 다양한 지형 주행 모드 등이 적용되어 눈길, 진흙길, 사막길, 암반길 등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SUV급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대시보드는 디지털 감성으로 가득 차 있으며 full 디지털 계기판과 14인치 중앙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하고 가죽 시트와 ambient light, 부드러운 터치감의 소재가 프리미엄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또한 음성 인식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통해 내비게이션, 공조, 오디오 등을 손쉽게 제어할 수 있어 미래형 감각을 더합니다. 실용성 면에서도 토레스 픽업은 뛰어납니다. 적재함에는 조절 가능한 tie-down point, 400W power outlet, 바닥 하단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dual open 방식 tailgate를 통해 상황에 따라 측면 개방 또는 하향 개방이 가능합니다. 적재 용량은 약 1톤, 견인력은 최대 3.5톤 수준으로 예상되어 동급 경쟁 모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합니다. 안전사양 또한 KGM의 기술력이 돋보입니다. KGM Smart Drive 시스템이 탑재되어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긴급 제동 보조, 후방 교차 충돌 경고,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 등이 포함됩니다. 또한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과 자동 주차 보조 기능도 적용되어 도심 주행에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무엇보다 이 차의 진정한 의미는 KGM의 새로운 도전 정신에 있습니다. 쌍용의 과거를 넘어 글로벌 브랜드로 도약하기 위한 자신감이 담겨 있으며 한국 기술력과 강인한 디자인, 그리고 실용적 엔지니어링이 조화를 이룬 결과물입니다. 라이프스타일 트럭을 원하든 오프로드 전용 파트너를 원하든 혹은 일상과 레저를 모두 아우르는 다재다능한 차를 찾고 있다면 2026 KGM 토레스 픽업은 그 모든 조건을 충족시킬 수 있는 모델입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 실용성 모두에서 완성도 높은 밸런스를 보여주며 향후 글로벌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출시는 2025년 말로 예상되며 판매는 2026년 초부터 시작될 예정입니다. 가격은 기본형이 약 35,000달러 한화 약 4,800만 원 부터 시작해 상위 trim은 약 5만 달러 한화 약 6,800만 원 선으로 예상됩니다. 경쟁력 있는 가격과 우수한 상품성으로 시장의 판도를 흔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은 이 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KGM 토레스 픽업이 글로벌 픽업 시장의 새로운 강자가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전 세계의 최신 슈퍼카와 미래형 차량 소식을 가장 빠르게 만나보세요. 여기는 컴 슈퍼카 리뷰, 슈퍼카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